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이 가장 잘 동기부여 될 때, 어, 그때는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구 라운드 리즈 대 울버햄튼 경기, 황희찬 선수가 또 골을 넣었습니다. 경기는 일 대 일로 비겼죠. 자, 이로써 황희찬 선수는 울버햄튼으로 이적한 이후에 리그 여섯 경기 네 골입니다. 손흥민 선수랑 나란히 리그 득점 공동 오 위입니다. 자, 그런데 황희찬 선수 분데스리가에서는 스무 경기 빵골이었습니다. 엉덩이 부상도 있었고 코로나 양성 여파도 있었고 기회도 적게 받았었죠. 그치만 황희찬 선수도 기회를 받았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건 사실이에요. 자, 황희찬 선수 분데스리가에서는 그렇게 부진하다가 프리미어리그에 와서 이렇게 잘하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왜냐면 보통 반대거든요. 자, 이 표는 선수들이 어떤 리그에서 다른 리그로 옮겼을 때 구십 분당 기대 공격 포인트 변화를 나타낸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분데스리가로 이적을 하면 보통 공격 포인트가 많아져요. 그리고 분데스에서 다른 데로 가면 공격 포인트가 적어져. 특히 분데스리가에서 잉글랜드로 넘어가면 공격 포인트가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가 됩니다. 제일 많이 떨어져요. 베르너, 오바메양, 미키타리안, 하베르츠 다 분데스리가에서는 엄청 잘하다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조금 못하는 경우. 자, 물론 분데스리가와 프리미어리그 어느 리그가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긴 어렵지만 현재 유에파 계수에 따르면 프리미어리그가 세계 최고의 리그입니다. 근데 황희찬 선수는 왜 분데스리가에서보다 훨씬 잘하는 걸까요? 왜? 첫 번째, 팀 컬러가 딱 맞아요. 현재 울버햄튼은 전방 압박 많이 하고 공격 시엔 다이렉트하게 아주 직선적으로 플레이하는 팀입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는 그런 스타일에 정말 잘 맞죠. 잘츠부르크에서도 전방에 공간 많을 때 앞으로 나아가면서 홀란드랑 주고받고 골. 하지만 부진했었던 라이프치히 점유율 기반으로 기술 좋은 선수들이 만들어가는 축구였단 말이죠. 그럼 상대 수비가 다 내려가니까 공간이 많이 없어. 황희찬하고 안 맞아. 자, 그리고 팀 컬러와 더불어서 리그 전체 성향하고 맞는가, 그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대체적으로 프리미어리그 팀들은 경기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거는 공수 전환도 빠르다는 거예요. 즉 전환 상황 때 공간이 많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역습 상황이 많다. 또 프리미어리그는 타 리그보다 피지컬이 굉장히 중요한 리그입니다. 그 예로 아스날을 들 수 있어요. 아스날이 옛날에는 무패 우승도 하고 사 위 안에도 계속 들고 그랬는데 최근에 이렇게 조금 내려간 이유가 어느 순간부터 벵거 감독님이 이 미드필더들을 아주 이, 이 기술만 좋은 선수들로 꾸리기 시작했어요. 카솔라, 로시츠키, 윌셔, 외질, 흘렙. 근데 그 시기에 우승을 차지했던 맨유나 첼시 그런 팀에는 피지컬적으로 강한 선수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 아스날 우승 때는 어 미드필더 조합 진짜 무서웠다고. 또 프리미어리그는 심판들이 카드도 덜 줍니다. 그러니까 몸싸움을 허용한다는 거지. 피지컬이 굉장히 중요한 리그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황희찬은 오케이, 너무 좋아, 황소 돌진. 자, 황희찬 선수가 잘하는 두 번째 이유, 찰떡 호흡. 황희찬 선수가 뉴캐슬전 때 멀티골 넣었었죠. 그때 라울 히메네즈 선수가 어시스트 두 개 다 했어요.
오늘 골 넣은 것도 히메네즈가 슈팅 때릴라다가 이렇게 흐른 거 황희찬 선수가 집어넣은 거잖아요. 둘이 아주 그냥 찰떡 호흡이야. 이 라울 히메네즈가 잘츠부르크 시절에 홀란드하고 비슷한 면이 조금 있어요. 당시에 홀란드가 내려와서 받고 돌고 황희찬한테 찔러서 황희찬이 마무리하든지, 아니면 황희찬이 앞에서 대기 타다가 뒤따라오는 홀란드한테 내주고 홀란드가 마무리하든지, 그럴 때 골을 많이 만들어냈었는데 뉴캐슬전 멀티골 둘 다 딱 그런 장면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황희찬 선수는 골 받고 버텨주고 연계해주는 공격수, 그런 선수랑 가까이 있을 때 시너지를 냅니다. 근데 라이프치히에서는 원톱 혹은 윙포워드로 뛰면서 약간 외로운 느낌이 있었어요. 폴센, 세를로트 이런 선수들이랑 그런 찰떡 호흡 기대하기도 어려웠고, 황희찬이 잘하는 이유 세 번째, 황희찬을 아주 잘하는 라즈 감독. 자, 이 라즈 감독이 울버햄튼에 오기 전에 포르투갈의 벤피카에 오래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도 황희찬에 대한 리포트를 받았대요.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라이프치히 갔을 때도 계속 팔로우를 했대. 그러니까 원래부터 아주 잘 알았으니까 지금도 잘 써먹는다 이거예요. 자, 황희찬 선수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라즈 감독님이 히메네즈랑 자리 바꿔가면서 중앙으로 침투하기도 하고 측면으로 빠지기도 하고 그렇게 하라 그랬다. 아주 좋죠. 이거는 황희찬을 아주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희찬 선수는 어느 한 지역에 고립돼서 뛰는 것보다 활동 범위를 넓게 가져가면서 공간 막 찾아다니면서 침투해가지고 마무리하는 거, 그거에 특화된 선수입니다. 영국에서는 와이디시 attacker 혹은 roaming second striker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세컨 스트라이커인데 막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거죠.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에서 하는 거 보면 수비할 때는 왼쪽 윙포워드지만 공격할 때는 이 왼쪽 윙백이 쓱 올라와. 그럼 황희찬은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갑니다. 골대 쪽으로 완전 침투, 그리고 쭉 내려가서 빌드업에 관여하기도 하고 아예 저기 오른쪽으로 빠지기도 하고 그래요. 아주 잘 맞는 옷이야. 자, 울버햄튼의 이 라즈 감독, 전술적인 디테일을 굉장히 중시하는 감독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뉴캐슬전 멀티골 넣었을 때 라즈 감독이 이런 말을 했어요.
황희찬 골 그 계획한 겁니다. 강하게 압박하고 공간이 열리면
그때 공 받은 선수가 돌아서서 수비 뒷공간에 패스를 넣는다.
이 상황은 저희가 일주일 내내 연습했던 겁니다.
선수들 각각의 특성을 잘 파악해서 각각의 선수가 제일 잘할 수 있는 패턴을 짜고 그걸 반복 숙달시키는 겁니다. 황희찬이 잘하는 이유 네 번째, 정말 필요해서 했던 영입. 자, 영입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단이 원하는 영입, 감독이 원하는 영입. 그 두 가지 사이에서 갈등이 많잖아요. 구단주가 어떤 선수를 너무 좋아해서 샀는데 감독은 얘가 싫어, 저 안 써요. 그러면 구단주가 막 압박해. 너 경질한다? 써라. 아, 나 쓰기 싫은데 막 억지로 끼워 넣어. 개판나. 이러니까 top tier 명장들이 팀에 부임할 때 선수 영입에 대한 전권을 주세요, 이런 얘기 하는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황희찬 선수는 구단도 원하고 감독도 원하는 영입이었습니다. 황희찬 선수가 잘츠부르크에서 라이프치히에 가기 전에 그때 울버햄튼이 영입하려고 시도했던 거, 그거 다 알려진 사실이죠. 근데 당시에는 누누 감독이 황희찬 싫어요 거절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라즈 감독이 동의를 했단 말이죠. 왜? 울버햄튼한테 정말 필요한 선수였거든요. 라즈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황희찬은 우리가 플레이하려는 방식에 필요했던 선수입니다. 우리가 보유한 네 명의 윙어는 다 다른 스타일이죠. 황희찬 같은 스타일이 필요했기 때문에 임대 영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명확하게 이 필요에 의한 영입이었다는 거예요. 사실 울버햄튼이 리그에서 골 효율이 제일 안 좋은 팀이었거든요. 아다마 보세요. 드리블 막 겁나 잘하는데 골대 앞에서 발세모. 그러니까 울버햄튼에서 리버풀로 이적한 조타의 공백이 더더욱 크게 느껴졌었단 말이죠. 조타 어떤 선수예요? 다이렉트 러너입니다. 굉장히 직선적으로 침투하면서 득점력까지 갖춘. 생각해보면 지금 황희찬 선수가 조타의 역할을 딱 그대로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현지 팬들이 막 그러잖아요. 어, 황희찬 코리안 조타냐? 그러면 그 밑에 댓글에 아니야, 조타가 포르투갈의 황희찬이야. 희찬이 형이 잘하는 이유 다섯 번째, 심리적 안정감. 자, 황희찬 선수의 울버햄튼 이적이 결정되자마자 당시에 맨유전이었죠. 그 직전에 입단식, 그리고 홈팬들 앞에서 인사시켜줍니다. 막 홈팬들 기립박수 쳐주고, 이거 임대 영입인데 이례적이었어요. 자, 선수들도 사람인데 구단에 딱 가서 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대우해주는지 딱 보면은 여기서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느낌 딱 오잖아요. 옛날에 바르셀로나가 브레이스웨이트 영입했을 때 그때 입단식 하는데 기자들이 질문을 단 두 개밖에 안 했대요. 자, 황희찬 선수는 감독하고 대화를 하면서 혹은 감독의 인터뷰를 보면서 본인한테 거는 기대, 역할 그런 걸 충분히 인지를 했을 거고, 또 실제로 경기력에 따라서 출전 시간을 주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됐을 거란 말이죠. 제가 예전에 재배치 전문가라는 거 말씀드렸죠. 선수가 한 팀에서 다른 팀으로 이적하면 그 이적한 팀의 재배치 전문가가 집, 세금, 뭐 운전면허, 뭐 와이프 일할 때, 애기 학교 이런 거 다 해결해 주면서 선수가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 그 재배치가 정말 중요한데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에서는 먹는 거, 자는 거 다 관리해줘요. 라이프치히 쓰레기, 여기선 아주 맘 편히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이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네, 오늘은 이렇게 황희찬 선수가 분데스리가에서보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잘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이 가장 잘 동기부여될 때, 어, 그때는 누군가가 자기를 믿어줘요. 근데 그 사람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을 때, 그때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요즘에 황희찬 선수가 이 라즈 감독하고 그런 라포가 좀 형성이 되어 있지 않을까. 자, 아무튼 황희찬 선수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고요. 황희찬 선수의 플레이에 대한 이 자세한 분석 <laughs> 요, 요 영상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주세요. 예. <laughs>